그 하루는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 강변북로에 있는데 차가 안 가는 거예요. 꽉 막혀가지고 내가 왜 여기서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서 있을까? 그 결심, 그, 그 물음을 한번 제 스스로에게 던진 이후로 이틀 만에 짐 싸가지고 내려갔어요. 제주에서 가장 행복한 점이라고 말을 할게요. 좋다기보다는 가장 행복한 거. 행복한 거는 자연의 흐름을 알 수 있게 됐어요. 자연이 어떻게 바뀌고, 그 다음에 계절이 어떻게 바뀌고, 그 다음에 계절이 바뀌면서 주변 풍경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게 됐어요. 더 깊게 들어가면 바람의 흐름이 바뀌면서 어떻게 날씨가 변하는지까지도 이제 몸으로 알게 된 것 같아요. 농사를 처음 짓는 사람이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이제 자문을 했는데 참깨가 나온 거예요. 참깨는 그냥 씨만 뿌리면 자란다. 그게 천진난만하게 그걸 믿었죠. 뿌렸어요. 음, 참깨가 자라긴 해요. 근데 자라는데 이게 참깨만 자라는 게 아니라 잡초랑 같이 자라요. 여기 있는 풀이랑 다 비슷해요, 참깨가. 그러니까 처음에 모종 상태로 심는 것도 아니고 씨를 뿌리기 때문에 어떤 게 참깨인지 모르잖아요. 그죠? 그럼 이제 저는 처음부터 농, 농약을 지-, 쓰지 않고 농사를 지으려고 했던 사람이어서 뒀어요, 그냥. 뒀는데 점점 점점 심각해지는 상황이 오는 거죠. 왜냐면 참깨가 잡초와 자라면서 거의 끝까지, 이 정도까지 자랄 때까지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, 제 눈에는. 그래서 이제 잡초를 뽑으려고 뽑는 순간 참깨랑 같이 뽑혀 나오는 상황이 오는 거죠. 육백 평 정도에서 이제 그 참기름을 한 네 병, 세 병 정도 뽑았어요. 나눠 먹었어요, 부모님이랑. <laughs> 한 병씩. 아, 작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이나 상황이 서울보다는 좋진 않거든요. 특히나 사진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상황에서 좌절을 좀 많이 했었어요. 스스로가 이제 뭔가 계속 풀어야 되는데 풀지 못하니까 글을 많이 쓴 것 같아요. 해소를 한 거죠, 스스로에게. 이거를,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위에 대해서 이거를 기록해 놓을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거예요. 이게 작업은 아니었잖아요, 그 당시에. 물론 지금은 작업이 됐지만 내가 뭔가 제스처를 취하고 내가 고민했던 어떤 흔적들을 글로 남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 당시에는. 아로니아 재배 일지인데 거의 그 아로니아와 관련된 건 없고 아로니아를 키우기 위해 방해가 되는 것들을 제거하는 작업 중에 하나죠. 예, 그 번쩍번쩍거리는 초록색 풍뎅이가 있는데 얘네가 그 아로니아 이파리를 다 갉아먹어요. 그리고 그 이 풍뎅이가 아로니아 열매에 뭐라 그러죠? 이, 이 주둥이를 뚫어가지고 즙을 빨아먹어요. 그러면서 이제 아로니아가 초토화가 돼요. 그, 그쵸. 누군가에게는 풍뎅이는 상당히 그 귀엽고 어떤 그 그들이 취하는 제스처나 이런 발가락의 모양들이 되게 아기자기하고 색깔도 꽤 볼만하고 그러잖아요. 저한테는 지옥이에요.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어요. 자존심 문제였던 것 같아요. 한 번도 농약을 쓴 적이 없어요. 그 자부심 하나로 살아왔는데 그 신념과 제 신조를 농약 한 방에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. 농사라는 행위는 저도 물론 몰랐지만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결과물이잖아요. 그 결과물이 얼마나 깨끗하고 완벽하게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차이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은 농약을 치는 거고 그 안에 자라고 있는 벌레들 다 죽여요. 사실 그거는 자연스러운 행위가 아니잖아요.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저는 그 잡초라고 하는 존재가 사전적인 정의가 어, 재배하지 않아도 스스로 자라는 풀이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이 잡초를 재배를 하는 건 과연 어떤 의미일까라는 거죠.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 말이 안 되는 행위를 내가 지속적으로 보여준다면 과연 이거는 어떻게 설명이 가능할까라는 거예요. 제 작업이 그동안의 어떤 그 인위적인 풍경들을 담아왔는데 어떻게 하면 더, 좀 더 모순적으로 좀 더 깊게 들어갈 수 있을까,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. 십 년 동안. 농업을 하면서 그 행위를 제 스스로가 경험하고 있던 거예요. 잡초라는 거를 계속 뽑고 뽑고 뽑지만 또 자라잖아요. 알면서도 뽑아요. 그 자체가 되게 모순적이잖아요. 그러면 내가 뽑고 있는 이 잡초를 재배를 하면 어떨까? 그것도 농업인이 한쪽에서는 풀을 재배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풀을 뽑고 있고, 이 행위를 동시에 하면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행위 아닐까? 라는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. 보통의 잡초들이 일 년 살고 죽어요. 길게 살아 일 년이에요. 근데 얘네가 사람에 의해서 일 년 이상 자라고 이 년까지 자라거든요. 지금은 저기 있는 것도 다 이 년 됐는데 쟤네들은 사실 자신의 디엔에이를 극복한 일 년 살이에서 다년생으로 가는 과정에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저들이 갖고 있는 사전적 정의를 이미 뛰어넘은 애들이에요. 잡초가 아닌 거죠. 그런 지점들을 저는 계속 공부를 하고 싶고 또 더 파고들고 싶기도 해요. 그러니까 쟤들은 날라온 게 아니라 이 안에서 같이 살아가고 있는 존재인 거죠. 지금 저 안에서 아기, 저 뭐죠? 방아깨비가 나온 것처럼 어디서 들어온 게 아니라 이 흙이나 풀에 있던 그 알들이 깨어나는 거예요. 이 안에도 분명히 있을 건데 지금 안 보이는 거죠. 저 가구는 사실 지금 당장 저한테 가장 필요한 가구예요. 왜냐면 잡초를 촬영을 하는데 얘네들 다, 다 키가 다 달라요. 어떤 풀들은 키가 작고 어떤 풀들은 키가 크잖아요. 근데 얘네들을 촬영을 하려면 이 선반이 필요한데 이 선반을 자유롭게 제가 높낮이를 조절 가능해야 촬영하기가 수월해요. 잡초를 찍는데 왜 촬영이 수월할 필요가 있냐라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벌레들이에요. 이 벌레들이라는 게 자꾸 움직이잖아요. 제가 뭔가 조절하는 사이에 얘네들은 없어져 버려요. 그러면 재빨리 이거를 높이를 조절을 하고 풀을 세워놓고 촬영할 수 있는 조건이 돼야 되는 건데, 저 가구는 그간의 고민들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그 가장 중요한 촬영 장비가 된 거죠. 이 사진은 그 세 가지의 욕심에 관한 사진인데요. 맨 왼쪽 사진은 그 풀 중에서 가장 씨앗을 많이 품고 가장 멀리 퍼뜨리려고 하는 욕심이 가장 강한 그런 풀이고, 두 번째 풀은 그 풀 중에서 햇빛을 바라보려고 하는 욕구가 가장 큰 풀이에요. 그래서 어, 풀이 누이면 그 풀에서 이제 고개가 꺾일 정도로 햇빛을 바라보기 위해서 모양이 좀 기하학적으로 변하는 그런 풀이고, 세 번째 풀은 제 욕심에 대한 풀이에요. 저는 처음에 저거를 잡초라고 알고 키웠지만 잡초가 아니었던 거예요, 결국에는. 근데 잡초인 줄 알면서도, 잡초가 아닌 거 알면서도 계속 이 정전 과정을 거쳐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풀을 키우고 싶었던 제 욕심이 드러난 그런 풀 중에 하나예요. 저게 여름 전까지 가장 이제 그 가혹한 풀 중에 하나인데, 제가 표준말은 뭔지 모르겠어요. 저게 제 이름 말로 옥괴기라고 하는 풀인데, 일반 사람들은 저 풀을 되게 좋아해요. 예쁘다고 하면서. 근데 저희 농업하는 사람들은 저 풀을 너무너무 싫어해요. 왜냐면 쟤네가 풀의 그 줄기는 되게 여려요. 여린데 막 겹겹이 막 그 덩쿨처럼 쌓여 있어가지고 도저히 자를 수가 없는 풀이에요. 그리고 한번 열매가 열리면 이제 이 열매가 터지면서 사방으로 튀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 번식을 하는 되게 골치 아픈 풀 중에 하나예요. 지금 제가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이 잡초들을 위한 집이에요. 야외에 저들을 위한 집을 짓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음, 햇빛을 좋아하는 잡초가 있고 햇빛을 싫어하는 잡초가 있어요. 그러면 이들을 위해서 어떤 데는 햇빛이 안 들어오게, 어떤 데는 햇빛이 들어오게, 그리고 물을 좋아하는 것과 물을 싫어하는 애들을 위해서 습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집을 짓고 싶은 게 어쩌면 이 작업을 위한 마지막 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